제가 최근에 출간한 주역과 자본 1, 2, 3권을 소개합니다. 주역과 자본이라는 책은 주역과 마르크스의 자본론을 거울 삼아서 펴낸 저자의 최근 작품입니다. 주역은 동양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경전이고 자본론, 이하 자본이라고 부릅니다. 자본론은 서양에서 가장 난해한 저술입니다. 난해한 지점에 진리가 숨어 있으므로 이 지점에 도달하면 동서양 사상의 축도를 그릴 수 있습니다. 평화 연구가인 저자는 평화라는 잣대를 들고 축도를 그리기 위하여 주역과 자본에서 폭력, 이 폭력은 게발트라고 제가 이야기하는데요. 이 폭력의 요소를 찾습니다. 주역과 자본의 Gewalt, 독일어로 게발트라고 발음하죠. 이 주역과 자본의 게발트를 넘어 평화로 나아갑니다. 저자가 보기에 주역은 평화를 노래하는 경전, 즉 평화경입니다. 평화의 눈으로 주역을 다시 해석함으로써 평화경의 논리를 정립합니다. 평화의 시각으로 마르크스의 자본을 다시 해석합니다. 여기에 Gewalt 개념을 덧붙여 주역과 자본의 관계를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주역은 시대의 암호를 판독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경전입니다. 마르크스의 자본 역시 자본주의의 암호를 해독하는 데 유효한 저작입니다. 주역과 자본은 시대의 암호풀이라는 공통점을 지닙니다. 이 공통점을 평화의 담론으로 해석하는 지평이 열린다면 동서고금의 평화 창출 대안을 마련하는 표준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서양의 평화 이론가로 유명한 요한 갈퉁의 구조적 폭력론이 지닌 한계를 깨달은 저자는 동양사상, 특히 주역에서 대안을 찾아왔습니다. 주역의 암호 속에 숨겨져 있는 Gewalt, 평화의 지평을 자본의 게발트, 평화로 융합하면 동서고금의 평화 창출 대안을 마련할 수 있다고 믿으며 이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자본론의 평화는 게발트를 변증법적으로 지향한 평화입니다. 요한 갈퉁의 구조적 폭력론 너머에 있는 주역 자본의 평화담론의 열쇠말은 게발트입니다. 줄여서 강권에 의한 사회구조, 정치, 경제적 폭력을 게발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역 자본을 넘나드는 게발트를 중심으로 제 저서를 아래와 같이 소개합니다. 제1권의 20쪽에서 28쪽에 걸쳐 게발트의 개념을 설명합니다. 이어서 29쪽에서 186쪽에 걸쳐서 주역을 평화경으로 간주하는 저자의 관점을 주역 입문이라고 하는 제2부에서 제시합니다. 제1권의 제3부에서는 주역과 자본의 평화 과정을 전쟁과 평화로 나누어 서술합니다. 이 서술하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첫째, 주역의 첫째 말씀인 원형리정을 평화지향적으로 해석합니다. 원형리정은 건괘의 괘사이지요. 설괘전의 진괘에 평화의 진동자가 있음을 논증합니다. 평화지향적인 태괘와 평화에서 일탈하는 비괘의 순환을 상징하는 주역의 십자가를 한반도에 적용하여 한반도의 분단 구조를 분석한 주역의 십자가에 매달린 한반도라는 원고를 제1권의 부제로 삼았습니다. 단어 스님의 통일 예언인 6677에 해방되고 3344에 통일된다 라는 예언을 주역으로 풀이하는 주역의 평화적 이행 경로라는 원고를 게재하고 그 연장선상에서 주역으로 풀이하는 한반도 평화통일을 싣습니다. 이 논문은 주로 비괘에서 태괘로 평화적으로 이행하는 것을 중심 주제로 삼습니다. 다섯 번째, 위와 같은 주역의 평화 과정과 대비하기 위하여 자본의 평화 과정을 제1권의 맨 끝에 배치합니다. 이어서 제2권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제2권의 첫 번째 항은 25쪽에서 96쪽에 걸쳐서 서술한 내용인데, 주역괘의 2효와 5효가 상응하며 교유하는 이오상응 시교여야 라는 말씀이 정치, 사회, 경제적인 차원에서 인민의 것, res populi, 인민의 것이 됨을 이오공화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오공화 속에 평화의 요소가 있음을 밝히는 부분입니다. 이를 저는 평화의 나비 효과라고 비유하면서 97쪽에서 141쪽에 걸쳐서 평화의 나비 효과를 주역의 체계에 따라서 우화적으로 서술합니다. 이것이 제3부이고요. 장자라는 저서의 호접몽, 이 호접몽은 장자가 꿈속에서 훨훨 나는 나비가 되는 것을 묘사한 이야기죠. 이 호접몽이 있다면 주역과 자본이라는 저자의 책에는 화접몽을 풀이하면 이 땅의 평화지킴이들이 꿈속에서 훨훨 나는 평화의 나비, 화첩이 되어서 평화통일의 나비 효과를 증진시킨다 라는 이야기를 줄여서 화접몽이라고 제가 압축해서 이야기합니다. 즉 주역과 자본이라는 책에는 화접몽이 있다는 것입니다. 장자의 호접몽이 있다면 주역과 자본이라는 제 책에는 화접몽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드디어 주역의 게발트에 접근합니다. 계사전의 첫 마디인 천존지비를 게발트의 개념으로 분석하여 음양의 차연을 분석하는 논문 16개를 142쪽에서 267쪽에 올립니다. 이 차연은 들뢰즈라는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가 거론한 철학 용어인데 différance라고 부르죠. 천존지비에 관한 해석이 너무너무 다양하고 여러 가지 오해까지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들뢰즈의 차연이라는 개념을 끌어들여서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16개의 논문을 올린 다음에 주역의 게발트를 종합하고 이를 마르크스의 게발트와 비교합니다. 2권의 네 번째, 위의 비교 과정을 변증법적으로 걸러낸 부분이 361쪽에서 426쪽에 있습니다. 주역의 대대관계와 헤겔 마르크스의 변증법을 쌍조합니다. 이어서 제3권에 관하여 소개합니다. 제3권의 첫 번째는 주역과 자본의 상통을 쉽게 이해하기 위하여 밥, 일, 물의 3자 관계를 기술합니다. 주역에는 자본의 노동 개념이 없지만 일을 표상하는 말씀, 원형리정의 정의, 일을 표상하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있으며 설괴전의 감괘에 로가 있는데 이에 착안하여 주역의 일과 자본의 노동을 엮어냅니다. 두 번째, 설괴전의 물상을 비롯한 주역의 물과 자본의 물상화 그리고 물신 숭배를 견주면서 물질 대사를 거론한 데 이어서 생태의 관점에서 자본과 주역을 다시 읽어냅니다. 세 번째, 위와 같은 논지를 AI, 로봇 중심의 디지털 사이버 무인 전쟁에 끌어들이며 군사 케인즈주의와 마르크시즘의 군사론, 즉 생산 양식과 전쟁 양식, 마르크스의 재생산 표식과 연동된 로자 룩셈부르크의 군수자본 재생산 표식을 펼치는 물상화 전쟁이라는 논문을 게재합니다. 네 번째, 원형 리정의 리정을 점칠대의 올바른 이익으로 해석하는 주희, 정약용의 관점을 중심으로 주역의 리와 자본의 리를 비교하면서 평화 이익을 내옵니다. 제 저서의 모든 논의를 총괄하는 뜻에서 주역과 자본의 만남이라고 하는 장을 제3권의 맨 마지막에 배치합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점은 주역과 자본의 가치 연한에 관한 세 편의 논문입니다.
저자가 정약용의 주역사전에 많이 의존하므로 주역과 자본의 만남을 인물 중심으로 말하면 정약용과 마르크스의 만남으로 좁혀집니다. 이 책을 사고 싶으면 교보문고, 영풍문고, 예스24, 부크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역과 자본이라고 입력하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자책도 살 수 있습니다.